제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주제는 우드거든요. 어, 근데 제가 워낙 세컨 샷을 잘 치니까 우드샷을 준비하긴 했는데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
그린 우측으로 벙커도 있고 또 앞으로 해저드도 들어와 있어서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은데 기대가 많이 되네요.
어떤 계기로 세컨 샷을 잘하게 됐나요?
제가 너무너무너무 슬픈 계기로 세컨 샷을 잘하게 됐습니다. 거리가 짧죠?
아, 진짜요?
네, 제가 거리가 좀
오.
제일 의외인데요?
짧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우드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피니쉬를 하지 말라고 해요. 왜냐면 이 피니쉬를 하게 되면 모든 분들이 우드를 띄우려고 이렇게 들어요. 들게 되면 우드는 어떻게 맞죠?
아,
이 조그만 헤드 페이스 면에 맞을 데가 없어요.
음.
그래서 top ball이 나거나 오히려 공이 잘못 맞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는 백스윙을 들었다가 공을 친 후에 피니쉬를 아주 짧게 가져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Wow, good shot.
와,
아니 근데 치고 나서 팔로스루 때 클럽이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네요.
맞아요.
그쵸, 그쵸. 일단은 들려고 하는 동작이 없이 끊어주려고 하면 이 헤드를 던진 상태, 그, 즉 팔이 펴진 상태에서 멈추게 되기 때문에 더 낮게 보낼 수가 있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풀리면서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체중이 왼쪽으로 가면서 팔로우를 끊어줄 건데요. 이때 팔을 구부리지 않으셔도 되고요. 뭐 구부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정연아, 피니쉬를 끊는 거야, 팔로우에서.
와.
오.
와.
진짜 잘 쳤다.
진짜. 와.
야.
아니 제 피칭보다 똑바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정확성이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이 우드샷 하나로 세컨에서 이제 그린 적중률이 매우 높아졌었거든요.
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임팩트랜드에 divot이 났잖아요, 지금.
아.
네.
근데 우리는 흔히 알고 있기로 우드는 쓸어쳐야 된다는 공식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티랑 공을 더, 들고 있으면 드라이버는 우리가 티를 꽂죠. 근데 이 드라이버를 치는 공 이외에는 모든 공을 어디다 놓죠?
바닥이요.
바닥에.
바닥에 놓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맞아야 공이 잘 맞을까요?
바닥이요.
그럼요.
네.
자, 드라이버를 제외한 모든 채들은 지면을 닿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이 우드를 아, 드라이버랑 비슷하게 쳐야 된다고 생각해서 계속 이걸 들어치거나 쓸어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 잔디에서는 표면에서 자꾸 이렇게 저항이 생기잖아요.
네.
음.
근데 이 저항이 생기는 거를 굳이 굳이 쓸어치려고 들어서 들어서 치다 보면은 오히려 공의 정확도가 매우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임팩트에서 끊을 때 끊으려고 그러면 어떡하죠?
음.
힘이 들어가요. 근데 힘이 안 들어가고 쓱 갈 수 있는 고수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 좀 우드가 어려운 분들은 힘이 또 여기서 빠지면 공을 맞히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은 힘이 없으면 멀리 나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몸이랑 손에 힘을 주면서 공을 탕 끊어주는 느낌으로 힘을 줘서 치시면 훨씬 우드 정확도가 높아지겠죠.
와. 오! 와우.
와.
피니쉬를 끊는 거야, 팔로우에서.
오.